아, 네, 그만 쳐주세요. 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저희 둘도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재밌게 봤습니다. 아, 다 재밌으시더라고요. 네. 공연 재밌게 보신 분들은 아까 선물 약속을 위해서 요즘도 인증이 필요한 세대다 보니까 이제 후기 이벤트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희 둘의 모습을 좀 찍어주세요. 마치 저희는 여기가 청룡영화제 무대인 양 포즈를 한번 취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기자가 되시는 거예요. 약 삼십사 초가량만 찍어보겠습니다. 오겠죠? 네. 어, 셔터 소리가 아주 현란하네요, 아주. 네. 어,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언제 이런 스포트라이트를 받아보겠어요, 그렇죠? 아, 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찍어주시는데요. 찍으신 사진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저희 둘의 모습을 소장만 하고 계시더라고. 화장실 가서 놀래 핸드폰 보다 어이씨, 이 사진 뭐지 이러면서. <laughs> 후기 올리시고 지우셔도 되니까 꼭 후기, 예, 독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딱 월요일은 딱 두 군데만 말씀드릴게요. 타임 티켓으로 오신 분들 있어요. 타임 티켓으로 가셔가지고 오늘 사진과 함께 후기를 남겨주시면 앞에서 스태프분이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그분께 보여주시면은 친절하게, 예, 티켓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남, 어, 꼭 남겨주시고, 그리고 뭐 타 플랫폼으로 오신 분들과 인터파크 두, 한 명이 예매했는데 두 분이 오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과 인터파크 가셔가지고 카카오 로그인하시면 아주 간편하게 후기 쓸 수 있으니까요. 일 인당 선물 하나씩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공연이 제 취향이 아니었다 하시는 분들, 네, 입도 뻥끗하지 말아주세요. 네. 아무 말씀 안 하시는 게 도와주시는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기에 저희 둘이 간절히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많은 독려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물러갈게요. 지금까지 은밀한 연애였습니다. 안녕히 가세요.